완벽. 완벽이란 흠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만약 완벽한 종목이 있다면 아마도 그것은 흠없는 완전한 종목일 것입니다. 과연 그런 종목이 존재하기나 할까? 라는 의심에 도전이라도 하듯 가장 완벽한 종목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했던 한 남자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존 보글입니다. 피나는 노력 끝에 이 남자는 천구백칠십오 년 세계 최초의 인덱스 펀드인 뱅가드 오백을 개발하고 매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거두며 수많은 투자자의 재산 증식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탄생시킨 이 흠없는 완벽한 종목에 대하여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 종목을 장기간 보유했을 때 손해를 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아니, 손해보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종목을 매수한다면 당신은 매번 돈 잃는 카지노의 손님이 아닌 언제나 돈을 버는 카지노의 주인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엄청난 상품을 발명하고도 그는 땡전 한 푼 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종목을 만드는 것에만 집중한 나머지 자신의 몫을 챙기는 것을 까맣게 잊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이 만든 종목을 스스로 최고라고 광고하는 것도 웃기다며 내 말 말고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나온 내 주장을 믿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자 엠아이티 경제학과 교수였던 폴 세뮤얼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글이 제시하는 이 합리적인 투자 원칙을 따른다면 이십 년쯤 후에 우리 같은 느긋한 투자자 수백만 명이 한가로운 교외에서 이웃의 부러움을 사면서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더불어 온갖 일이 다 벌어지는 이 격동의 시기에도 마음 편히 단잠을 잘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존 보글은 이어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비싼 대가를 치러가며 바보 노름에 동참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장을 이기려고 괜한 헛힘을 쓰는 일 역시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느니 그 건초더미를 통째로 사는 게 쉬운 건 당연합니다. 그러니 모든 기업의 주식을 골고루 소유하는 이른바 이기는 게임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자신의 상식을 기준으로 삼고 시장 시스템을 이해하고 과도한 비용을 줄여야 합니다. 이렇게 단순한 작업이 완벽한 종목의 출발점입니다. 여러분들은 그의 주장이 너무 자신감 넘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대가들은 하나같이 이 종목이야말로 가장 완벽하다고 인정하고 있으며 그의 주장은 학계에서도 보편적 개념으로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 물론 모든 투자 대가들이 이 종목을 극찬하는 것은 아닙니다.
피터 린치는 얼마 전 인터뷰에서 이 종목에 투자하는 것은 기회를 놓치는 것이며 실수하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워렌 버핏은 피터 린치의 주장에 공감하지 않으며 대다수 투자자들에게 이 종목을 추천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피터 린치가 이 종목을 항상 나쁘게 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피터 린치는 은퇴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앤피 지수는 십 년 동안 삼백사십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사루타를 달성한 것이죠. 같은 기간에 일반 펀드는 단지 이백팔십삼 퍼센트가 상승했을 뿐이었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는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상황을 점점 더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반 투자자는 인덱스 펀드를 택하는 것이 훨씬 나을 것입니다. 전적으로 이 종목을 맹신하는 것은 옳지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 종목은 정말 많은 투자대가들이 개인 투자자에게 추천하는 훌륭한 종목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그 원리를 깊이 이해해야 진정한 실천으로 이어집니다. 존 보글은 이 책에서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가장 확실한 종목을 소개하며 그 종목이 왜 완벽할 수밖에 없는지 그 원리와 이치를 책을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판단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고 공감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 책을 꼭 사서 천천히 읽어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총 열여덟 개의 포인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영상의 핵심 of 핵심은 가장 완벽한 종목에 투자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열여덟 번째 내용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지고 싶어도 질 수 없는 투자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 짜릿한 흥분감을 메꿔주고도 남는다. 성공 투자의 열쇠는 다름 아닌 상식에서 찾아야 한다. 워렌 버핏 역시 상식에 기반을 둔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라고 이야기할 정도였다. 특정 종목 선택에 대한 위험, 수수료 및 세금의 위험, 펀드 매니저 선택에 따른 위험 등 투자와 관련한 다양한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상식적인 방법은 시장에서 거래되는 전 종목의 증권을 각각의 시가총액 비율로 조합한 포트폴리오로 구성된 펀드를 산 다음에 이것을 되도록 오래 보유하는 것이다. 이러한 유형의 펀드를 인덱스 펀드라고 한다. 인덱스 펀드는 단기적 투자 성과에서 오는 짜릿한 흥분감은 없지만 대신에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투자 수익이 이 아쉬움을 충분히 메꿔주고도 남는다.
이. 질 수밖에 없는 게임. 최근 워렌 버핏이 이렇게 말을 했다. 월가는 투자금 수조 달러를 운영하면서 엄청난 보수를 받아 챙긴다. 이러한 상황에서 고수익을 올리며 배를 두둑히 불리는 쪽은 고객이 아니라 이들 월가 사람들일 것이다. 카지노에서 항상 이기는 쪽은 손님이 아니라 카지노 주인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투자 게임에서 금융계의 딜러가 항상 승자가 된다. 삼. 역겨운 현실을 극복하는 방법. 워렌 버핏의 파트너 찰리 멍거는 이렇게 말했다. 자산운용업은 정말 수상적인 사업이다. 현재와 같은 운용 시스템 하에서 투자자는 아무런 이익도 얻지 못한다. 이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하고 삼에서 사 퍼센트의 비용을 더 발생시킨다. 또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불쌍한 일반 투자자에게 형편없는 상품을 추천한다. 정말 역겨운 현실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투자 자문가이자 신경학자인 윌리엄 번스타인은 이렇게 말했다. 일반적 시장 위험에 노출되는 것도 감당하기 쉽지 않다. 그런데 여기에 더 보태 투자 다각화를 하지 못한 데서 비롯되는 소실 위험까지 떠안는 것은 바보짓이다. 이러한 문제를 피하려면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전체 시장을 소유하는 것이 최선이다. 사. 이기는 게임. 언제나 질 수밖에 없는 곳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곳을 벗어나는 것이다. 즉, 카지노의 주인, 금융계가 운영하는 것들에서 벗어나는 것이 개인 투자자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이다. 투자와 관련한 비용을 공제한 후 시장을 이기겠다고 덤비는 투자 게임은 한마디로 지는 게임이다. 금융계의 사람들이 덜 가져가는 만큼 일반 투자자가 가져가는 몫이 늘어난다. 성공 투자란 기업이 벌어들이는 수익 가운데 월가가 가져가는 수익을 최소화하고 일반 투자자가 가져가는 몫을 극대화하는 것을 의미한다. 오. 당신 수익의 삼분의 일은 기본적으로 금융계의 것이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초강세장이었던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전체 투자자의 포트폴리오 회전율이 이십일 퍼센트를 넘었다고 한다. 강세장일 때 이들은 연 십칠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으나 여기서 매매 비용이 차지하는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나 됐다. 따라서 매매 비용을 제외한 순수익률은 연간 십일 점 사 퍼센트였고 이는 전체 시장 수익의 삼분의 이에 불과한 수준이었다. 즉 당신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당신의 수익 중 삼분의 일은 금융계의 것이라는 말이다.
육. 뭔가를 계속하면 지는 게임이 주식이다. 워렌 버핏은 이 이야기를 아이작 뉴턴의 운동법칙에 빗댔다. 투자 세계에서는 운동이 증가할수록 수익은 감소한다. 하지만 투자업계 종사자가 돈을 버는 방법은 자신의 고객인 투자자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가만히 있지 말고 계속 뭔가를 해라. 따라서 당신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이와 정반대로 하는 것이다. 자꾸 뭔가 하려 하지 말고 원래 자리를 지키며 가만히 있어야 한다. 이것이 시장을 이기려고 덤비면서 지는 게임에 참여하는 것을 피하는 유일한 길이다. 칠. 투자자인 당신이 자본을 백 퍼센트 투자하고 위험도 백 퍼센트 부담한다. 그러나 시장 수익의 사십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수익을 얻는 것이 현실이다. 존 보글은 투자자는 투자 관련 비용에 대해 신경을 너무 안 쓴다며 그 비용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간단한 산수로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투자자가 직접 주식에 투자했을 때 발생하는 매매 수수료가 연평균 일 점 오 퍼센트 내외라고 합니다. 일 점 오 퍼센트는 평균값이고요. 매매 빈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수수료 비용은 더 커지겠죠. 그리고 일반적 펀드의 경우 보수와 운영 비용이 연평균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부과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펀드 자산에 가중치가 부여됐을 경우 영 점 팔 퍼센트 추가, 여기에 판매 수수료 오 퍼센트가 또 추가됩니다. 그리고 겉으로 잘 드러나지는 않지만 치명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인 포트폴리오 회전율에 따른 수수료인데, 보통 펀드의 경우 포트폴리오 회전율이 연간 팔십 퍼센트 정도 되므로 추가 부담해야 하는 수수료가 연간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개인이 직접 투자하는 경우에도 연평균 수익률에서 일 점 오 퍼센트를 차감해야 하며 펀드에 가입한다고 하면 연평균 수익률에서 이에서 삼 퍼센트를 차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비용은 수익을 보든 손해를 보든 지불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건 미국에나 해당하는 이야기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 모두 수수료가 영 점 이오 퍼센트 부과되는 것을 고려한다면 우리 역시 수수료 등의 비용 문제를 쉽게 생각해선 안 될 것입니다. 팔. 겨우 이에서 삼 퍼센트잖아. 개중에는 연평균 이에서 삼 퍼센트의 수수료 비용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존 보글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연평균 수익률 이에서 삼 퍼센트가 복리로 누적된다면 엄청난 손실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본은 한 푼도 투자하지 않았고 위험도 전혀 부담하지 않았던 현 금융중개 시스템이 총 수익의 육십 퍼센트를 몰수해가다시피 한 셈이다. 다시 한번 반복한다. 복리 비용의 횡포가 복리 수익의 마법을 압도한다는 것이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라. 구. 비용이 중요하다. 그냥 중요한 것도 아니고 대단히 중요하다. 워렌 버핏은 주식 투자자의 최대적은 바로 비용과 감정이라고 말했다. 최저비용 펀드와 최고비용 펀드를 비교해보면 비용의 중요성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자, 요건 제가 책에 나온 걸 정리를 해본 건데요. 최저비용 펀드와 최고비용 펀드의 비용률 차이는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나는데요. 자, 이십오 년 수익률은 최저비용 펀드가 팔백오십오 퍼센트, 최고비용 펀드가 수익률이 육백삼십이 퍼센트로 이 비용률 차이에서 이렇게 수익률이 갈라졌다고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최저비용 펀드가 수익률이 최고비용 펀드보다 삼십오 퍼센트나 더 컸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일반 펀드와 인덱스 펀드의 비용률 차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S&P 오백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의 수수료는 영 점 일 퍼센트고요. 일반 펀드의 수수료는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따라서 비용률 차이는 일 점 구 퍼센트죠. 게다가 일반 펀드는 세금 혜택이 없는데 인덱스 펀드는 세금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차이가 복리로 쌓이면 엄청난 수익률의 차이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산관리 및 운용업계의 거물이자 에이큐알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설립자 겸 운영자 클리포드 에스니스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하는 인덱스 투자는 투자계의 왕좌를 차지하기에 충분한 자격이 있으며 앞으로도 그 권좌에서 내려올 일은 없을 것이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펀드계의 대장은 인덱스 펀드다. 십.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느니 그 건초더미를 통째로 사는 게 쉽다. 대다수 투자자는 펀드의 저조한 수익 실적을 보고 이렇게 생각한다. 그래 좋아. 나는 수익성이 좋은 펀드만 선택할 거야. 그러나 말하기는 쉬워도 수익성이 좋은 펀드를 미리 알아내 선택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총 삼백오십오 개의 펀드 중 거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팔십일 개의 펀드가 지금은 사라지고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자신이 보유한 펀드가 장기간 존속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장기 투자를 할 수 있겠는가? 총 삼백오십오 개의 펀드 가운데 정말로 좋은 성과를 보여준 펀드는 단 두 개뿐이었다. 그 두 개는 바로 피터 린치가 몸담고 있었던 피델리티의 마젤란 펀드와 콘트라 펀드였다. 이 두 펀드는 근 반세기 동안 S&P 오백을 이 퍼센트 이상 웃도는 성과를 냈다. 하지만 이 두 펀드의 인기가 많아지고 자금 운용 규모가 커지자 수익률은 S&P 오백에 못 미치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다.
워렌 버핏의 말대로 지갑이 두둑해지자 성과가 저조해진 것이다. 아무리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펀드라도 그 성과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게다가 펀드 매니저가 바뀔 수 있다는 사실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어떤 결정을 하든 제발 평균으로의 회귀 경향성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라. 따라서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 건초더미를 다 사라. 앞서 살펴봤듯이 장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내주는 진정한 승자는 삼백오십오 개 중에서 단 두 개에 불과했다. 이 승자를 선택할 확률은 고작해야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매우 드문 예외적인 경우라고 봐야 한다. 장기간 주식시장 평균을 웃도는 최고의 펀드를 고르려는 행동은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는 격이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충고하고 싶다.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지 말고 그 건초를 다 사라. 이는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것으로 간단히 해결된다. 십일. 워렌 버핏의 유언. 워렌 버핏이 이천십삼 년 주주에게 보내는 서한에서 아내 명의 신탁자산 관리 지침을 언급한 부분이 있다. 그는 초저비용 S&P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고 지시했다. 아마 버핏도 바늘을 찾으려고 했을지 모른다. 그러나 결국 건초더미를 전부 사들이는 쪽을 택했다. 이천육 년 오마하에서 같이 저녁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버핏이 내게 직접 했던 말이다. 수많은 투자자에게 가장 합리적인 주식 투자법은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승인 그레이엄도 오래전에 이러한 입장을 밝혔었고 그 이후로 보고 느꼈던 모든 것을 고려하건대 역시 나나 스승의 생각이 옳았다고 봅니다. 십이. 아직도 망설여지는가? 조언이 더 필요하다면 폴 새뮤얼슨이 깔끔하게 정리한 이야기를 하나 소개하겠다. 알코올 중독자 이십 명 가운데 한 명은 정상 수준의 사교적 음주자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이 증명되었다고 가정하자. 그러나 경험이 많은 임상가는 아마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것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그 사실은 그냥 무시하라. 이십 명 중에서 제대로 치료될 그 한 명이 누구인지 알 수 없을 뿐더러 치료 과정에서 스무 명 중 아마 다섯 명은 완전히 망가지고 말 것이다. 그러니 투자자는 이제 거대한 건초더미에서 그 작은 바늘을 찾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 십삼. 처참한 수준. 통섭과 투자의 저자이기도 한 컬럼비아 경영대학원의 부교수 마이클 모브신의 계산 결과를 살펴보라. 그나마 내 계산상으로는 오십 년 동안 주식시장을 이기는 포트폴리오가 오십 개 중 한 개 정도는 되었다.
그런데 모부신의 계산 결과로는 일반 펀드가 십오 년 연속으로 시장을 이길 확률은 이십이만 삼천분의 일이고 이십일 년 동안 시장을 이길 확률은 무려 삼천백만 분의 일이라고 했다. 어느 모로 보나 일반 펀드가 전체 시장을 포괄한 인덱스 펀드를 이길 확률은 보다시피 처참한 수준이다. 십사. 펀드 수수료가 비싼 이유. 어떤 기부기금을 보면 투자 상담사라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고 무더기로 있다. 여기에 투자은행이 고용하는 증권 분석가까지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인적 구조가 너무 복잡하다. 결과적으로 투자관리의 명목으로 지출되는 인건비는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모두 손해라는 것이다. 십오. 시장을 이길 수밖에 없는 인덱스 펀드. 가치 투자자의 아버지이자 워렌 버핏의 스승 벤저민 그레이엄은 그의 인생 말년인 천구백칠십육 년에 진행한 한 인터뷰에서 개별 펀드 매니저는 절대 시장을 이길 수 없다는 점을 솔직하게 인정했다. 인터뷰 진행자가 일반 펀드 매니저가 장기적으로 S&P500 지수보다 나은 성과를 낼 수 있는가? 라고 묻자 그레이엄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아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사실상 전체로서의 시장 전문가 집단이 시장을 이긴다는 것은 자신들끼리 서로 이긴다는 혹은 자기가 자신을 이긴다는 말인데 이것은 논리적으로 모순입니다. 그러고 나서 투자자가 시장 수익률 정도를 얻는 것에 만족해야 하느냐고 물었을 때도 그레이엄은 바로 그렇다고 대답했다. 이 인터뷰에서 또 투자자마다 요구사항이 다르다면서 인덱스 펀드를 반대하는 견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물었다. 그레이엄은 이번에도 돌려 말하지 않았다. 그것은 별로 자랑할 만하지 않은 과거 성과를 정당화하려는 핑계 혹은 상투적인 구실일 뿐입니다. 투자자는 다들 좋은 성과가 나오기를 바라고 또 가능한 범위 내에서 정당한 자기 몫을 가져갈 권리가 있죠. 저는 투자자가 인덱스 펀드 수익률에 못 미치는 투자 성과에 만족해야 할 이유도 없고 또 그 불만스러운 성과에 대해 일정한 보수를 지급해야 할 이유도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십육. 훌륭한 가치를 보이는 종목을 찾아내는 전략으로 한때는 이득을 볼 수 있으나 그것이 영원하지는 않다. 그레이엄은 자신이 주장한 가치 투자 전략을 통해 개인적으로는 탁월한 성과를 냈으나 이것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리라 기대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천구백칠십육 년의 인터뷰에서 그레이엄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인정했다. 이제는 정교한 증권 분석 기법을 활용해 우량 가치 종목을 찾아내는 전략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잘 훈련된 증권 분석가라면 신중한 조사와 분석 작업을 통해 저평가된 우량주를 찾아낼 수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여기저기서 방대한 조사는 물론 분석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량주를 찾아낸다 한들 그러한 작업에 소요된 돈과 수고를 상쇄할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즉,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도 영원하지 않으며 탁월한 특정 종목을 고르는 것보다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인덱스 펀드가 더 낫다는 말이다. 십칠. 만족스러운 투자 성과를 내는 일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다. 장기 투자 원칙을 고수하려는 확고한 의지와 더불어 상식적 사고, 지성, 단순 명료한 생각, 단순성, 금융 역사에 대한 인식 등이야말로 그레이엄이 우리에게 남긴 귀중한 유산이다. 그레이엄은 자신의 조언을 이렇게 정리한다. 평범한 일반 투자자가 들으면 마음의 위안이 될 것 같은데 대다수 투자자가 성공하는데 엄청난 용기와 지식, 판단력, 경험 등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다. 자신의 능력치 이상을 욕심내지 않는다면 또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는 방어적 투자 접근법으로 안전하게 행동한다면 얼마든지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 만족스러운 성과를 내는 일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다. 반면에 탁월한 성과를 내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면 주식시장 수익을 오로지 취하는 것이 너무 쉽고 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간단한 일인데 굳이 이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내겠다고 더 높은 위험 그리고 더 많은 비용을 부담할 필요가 있을까? 장기적 관점, 상식적 사고, 냉철한 현실주의, 현명함 등을 고려할 때 그레이엄은 정말로 인덱스 펀드를 지지하는 쪽이었다. 열여덟. 인덱스 펀드를 추종하는 ETF 투자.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공감하신다면 이제 실천하는 일만 남았네요. 그래서 S&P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적인 ETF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자, 첫 번째가 SPY, IVV, 브이오오입니다. 자, 운용 수수료는 에스피와이가 영 점 영구 퍼센트, 아이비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브이오오가 영 점 영삼 퍼센트, 배당 수익률은 각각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삼팔, 일 점 삼칠, 현재 주가는 삼백구십일 달러, 삼백구십일 달러, 삼백오십구 달러고요. 제가 봤을 땐 브이오오가 가장 괜찮아 보이네요. 왜냐하면 운용 수수료도 낮고 배당 수익률도 괜찮죠? 현재 주가도 낮은 상태라서 구매하는데 크게 부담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한 주가 지금 환율로 따지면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장기적 관점에서 좀 저축을 한다, 좀 목돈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기에 투자하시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존 보글이 강조했듯이 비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각 증권사별 수수료가 정리된 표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자, 보시면 증권사별 국내 주식 매매 최저 수수료라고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자료고요. 자료 출처는 밸류 챔피언입니다. 자, 보시면 에이치티에스와 엠티에스, 모바일에서 거래하는 거죠. 요거는 컴퓨터에서 거래하는 수수료를 각각 증권사별로 나타낸 건데, 나무라는 증권사가 가장 낮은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고, 그 다음이 미래에셋대우, 유안타, 한국투자, 키움 이런 식으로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신한금융투자하고 하나금융투자는 다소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 이게 상당히 낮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자, 해외 시장 주식 매매 최저 수수료입니다. 보통 미국 거 매매하시잖아요. 대부분 영 점 이오 퍼센트 부과를 하고 한국 투자가 영 점 이 퍼센트로 다소 낮은 수수료를 부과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여러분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가 높은 수수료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좀 갈아탈 필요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인덱스 펀드가 정말 최고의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리 옳다고 해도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은 옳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인덱스 펀드가 좋다고는 하지만 단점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공부해서 직접 투자한다면 비용 걱정을 조금 덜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덱스 펀드의 중요성 역시 개별 주식을 공부하다 보면 더욱 뼈저리게 알게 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정말 이 인덱스 펀드만큼 어떤 수익률이나 배당이나 안정성이나 이런 거를 보장해주는 종목이 정말 없어요. 정말. 따라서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진짜 인덱스 펀드가 정말 좋은 종목이구나 정말 깨달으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덱스 펀드와 개별 투자를 적절히 상황에 맞게 활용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하는 펀드는 일반적인 펀드를 말하는 거지 모든 펀드가 좋지 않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훌륭한 펀드 매니저가 운영하는 펀드를 자신의 상황에 맞도록 잘 선택한다면 좋은 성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인덱스 펀드, 개별 주식 투자, 그리고 일반 펀드 등을 적절히 혼합한 포트폴리오를 보유하시면 만족스러운 성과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뭐 예를 들면 인덱스 펀드의 사, 개별 주식 투자의 삼, 그리고 펀드의 삼 이런 비중으로 자산 배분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 책의 마지막에는 인덱스 펀드, 채권 등 자산 배분 전략을 어떻게 구사하는지도 자세히 설명이 돼 있으니까 이 책은 여러분들이 꼭 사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수고하셨고요. 좋은 책을 소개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도 보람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좋은 책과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가 되는 지름길로 저와 함께 달려가시죠.